이분들 다 저기 우리 한글 감사하지만요. 이분들을 자비를 털어서 다 지금
옛날서부터 이렇게 했다니까요. 어? 예전에도 도지사 이모 중도 문제로 만나러 왔더니 평일에 다 문을 걸어 잠궜더라고, 저 밑에서.
이게 우리는 저기 이 저 역사단체들 다 저기 엄청 시민 민족단체들이 와가지고 이거 얼마나 이거 정말 개인 자비로 쓰면서 우리는 엄청나게 영국까지 가가지고 진짜 우리 열흘 동안 스톤헨지고 뭐고 대형박물관 제국주의자들이 얼마나 나쁜 약탈자들이 해가지고 신사라는 프레임을 붙여가지고 그 남이 전 세계에 가가지고 다 담벼락까지 저기 뜯어와가지고 이집트 미라까지 다 해가지고 자기네들 거라고 아주 당연하게 이렇게 예 당연하게 그거 만들어가지고 말이에요. 이런 경우가 세상에 없어요. 우리나라는 왜 우리나라 역사 이 고귀한 역사를 갖다가 외국에 팔아먹고 그냥 주고 잊어먹고 그냥 역사의식이 없어요. 어떻게 된 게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우리나라 조상님들 얼가 혼이 담긴 걸 100년을 갖다가 무상으로 줍니까?
이 중요한 이 중도 선사 유적지 같은 경우는요.
예?
100년이요.
그렇게 돈이 좋아요?
50년 무상 50년 계약해서 100년은 역사가 빼앗기고 있는 거예요. 스톤헨지는 가짜잖아요. 우리도 갔다 왔어요. 자비를 들여서 영국에 가가지고 열흘 가까이 있는데 스톤헨지는 군병력, 경찰병력이 다 지키고 있습니다. 스톤헨지는 왜 가짜 지키려고 욕보는 거예요, 지금요. 어? 그렇게 비열하고 어? 제국주의자들이, 약탈자들이 어? 스톤헨지 정말 너무너무 저기 뭐야, 저기 아주 비굴하게 그걸 갖다 지키고 있는 거예요. 어? 우리는 중도를 그 전 세계 무명의 시원의 무명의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다 이거를 파헤쳐가지고 응? 사대강 한다고 잡석 처리해서 까만 봉다리에 넣어가지고 예? 풀이 나고 있는데 중국에는 조선청 무덤이 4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몇천억 들여서 여의도만큼 돔을 씌웠어요. 이거 저기 영국 황실 지분이 88%입니다. 노예제도예요. 이런 민족, 이런 국가, 응? 이런 개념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공무원들 모든 분들도 뭐 위에서 시킨 대로 하시겠지만서도 그 의식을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우리 사명감으로 이걸 하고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꼭 그거 읽어보셔야 됩니다.
잠깐만요, 차 들어와요.